아, 야, 우리 이거 다섯 개 보자.
그러니까 호기철이네, 호기철.
간다.
하나. 아, 힘내라, 힘내라, 힘내라. 셋. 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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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로. 얼굴은.
오, 네.
네, 오케이, 하나만 더. 오, 나이스. 하나만 더. 역시. 믿, 믿고 있었다고.
오!
시작.
오, 그럼 우와.
그립이 좀 좁아서.
가볍게 안 돼. 어, 뒤로 조심. 오. 이한이 안 돼.
넷, 다섯.
잠깐만, 이한 잠깐만.
아, 건우 잘하네. 여섯, 열 개도 하겠다.
여섯. 아빠 운동해요. 일곱.
오, 아, 여기 앉아.
아빠 운동했어. 오야. 둘.
잘못 잡은 것 같은데.
넷.
이거 왜 이렇게 몸이 흔들리지?
넷. 다섯.
야, 많이 한다.
여섯. 일곱. 으, 여덟. 으.
한 개 더.
오, 뒤 조심, 조심.
잠깐만, 아빠.
야, 아니 나온다.
발, 발 한번 다시 하나.
이. 몇 개는 이제 몇 개는?
열한 개 했다.
아, 그래요?
오, 잘한다.
야, 속았잖아. 다섯.
여섯, 일곱, 여덟,
우리 질 것 같다. 너무 잘한다.
오, 아홉, 아홉.
야, 아시나 이거. 떼고 떼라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오, 야,
왜 이렇게 잘한대?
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어,
오, 우와.
열셋, 열넷, 열넷, 하나 더.
이. 열넷, 오.
우와.
열다섯 개 해도 방금.
어떻게 잡았는데?
홈그라운드 나누기 이해라.
그 대신 나 여기 잡을게.
어, 넓게 잡아, 너는.
니 넓게 잡아. 안 미끄럽나 그거?
엄청 미끄럽던데.
없다. 할게.
어.
하면 되나?
어.
앞에 안 찍나? 뭐 필요 없나?
앞에 누가 찍어줄 거.
응.
이런 느낌 찍어주는 게.
이런 느낌.
그냥 이게 이렇게.
아, 가까이.
근데 웃기지 말이 웃기면 힘 이거 딱 누르면 세게 누르면 녹화돼.
녹화 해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잠깐만.
아, 쫑가이는 방에 좀 해도 되지?
열다섯 개.
어.
어.
야, 씨, 열다섯 개, 쟤는 스무 개
허비, 허비. 잡아, 잡아, 잡아.
어,
야, 너무 세게 한다, 너무 세게 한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아, 근데 별로 안
슬로우 모션 찍을게. 여기.
야, 내 고등학교.
간다.
근데 우리가 웃으면 재미가 없어.
우와, 우와. 아, 이거 한 번씩 이렇게.
천천히 천천히.
어!
와.
소리 내면 한 대 더 맞기.
와.
와.